귀가 욱신거리고 먹먹하고 소리가 잘 안 들린다면, 감기가 지나간 뒤에 갑자기 열과 귀 통증이 생긴다면 그냥 지나치면 고막이 터질 수도 있는 급성중이염일 수 있습니다. 오늘 픽스호에서는 급성중이염의 주요 증상, 자가진단 방법, 자연치유 가능 여부, 예방수칙까지 모두 알려드릴게요. 1. 급성중이염이란? 급성중이염은 귀 안쪽 중이에 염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대부분 감기나 호흡기 감염 후 발생합니다. 특히 소아에게 흔하지만 성인도 무시하면 안 되는 질환이에요. 2. 급성중이염의 주요 증상. 첫째, 귀 통증. 귀가 쑤시고 욱신거리는 통증이 가장 흔한 증상이에요. 침을 삼킬 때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둘째, 청력 감소. 염증으로 중이에 액체가 차면 소리가 울리고 먹먹해요. 셋째, 발열. 특히 아이들에게서 미열부터 고열까지 동반되며 기운이 없어 보일 수 있어요. 넷째, 귀 이물감 and 고름. 귀지가 꽉 찬 느낌, 압력감이 들고 심할 경우 고막이 터지면서 이루가 나올 수 있어요. 다섯째, 전신 증상. 두통, 피로, 식욕부진 등이 감기처럼 동반될 수 있습니다. 3. 급성중이염 자가진단법. 병원에 가기 전 이런 증상 확인해 보세요. 1. 귀를 눌렀을 때 통증이 있다. 귀를 살짝 당기거나 누르면 아프다. 중이염일 수 있어요. 2. 한쪽 귀가 잘 안 들리거나 먹먹하다. 평소와 달리 청력 변화가 느껴진다면 의심해 보세요. 3. 감기가 아닌데 열이 난다. 발열은 염증 반응의 신호, 중이염 동반 가능성 있음. 4. 코를 막고 숨을 내쉴 때 귀의 압력이 느껴진다. 평소와 다른 귀 압력도 자가 진단의 힌트가 될 수 있어요. 위의 증상이 2개 이상 해당된다면 반드시 병원 방문 권장. 4. 급성중이염 자연치유 가능한가요? 경미한 중이염이라면 집에서 관리로 회복 가능할 수 있어요. 단 자연치유는 증상이 가볍고 초기일 때만 해당됩니다. 첫째, 충분한 휴식과 수분 섭취. 면역력 회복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에요. 둘째, 따뜻한 찜질. 귀 주변에 온찜질을 하면 통증 완화에 도움이 됩니다. 셋째, 진통제 복용. 아세트아미노펜 또는 이부프로펜 등 일반 해열 진통제로 통증 조절 가능. 이럴 땐 바로 병원 가세요. 통증이 2에서 3일 이상 지속될 때, 귀에서 고름이 나올 때, 열이 계속 떨어지지 않을 때. 5. 급성중이염 예방수칙. 예방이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. 개인 위생관리, 손 자주 씻기, 마스크 착용 등 감기 예방 습관은 중이염도 막아줘요. 알레르기 관리. 알레르기성 비염이 있는 경우 코와 귀 연결 통로에 염증이 자주 생깁니다. 귀를 항상 건조하게 유지, 샤워 후 귀의 물기 제거. 귀가 습하면 세균 증식 위험이 높아져요. 급성중이염은 흔하지만 방치하면 청력 손상까지 이어질 수 있는 질환입니다. 초기 증상을 정확히 알고 자가진단해보는 습관, 그리고 필요시 병원 진료를 통해 조기에 관리하는 것이 가장 빠르고 안전한 회복의 길이에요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and 구독 부탁드려요.